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은 암호화폐 가열이 이 반도체 시장을 어떻게 영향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 엔비디아가 자신의 지피유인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 이더리움 해시율을 어, 절반으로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해시율은 연산 채굴 능력을 말합니다. 그 엔비디아가 일부러 지피유의 성능을 손봐서 대표적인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의 채굴을 이전보다 더 어렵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되면 시장에서 이제 그 이 제품을 덜 선호하게 되고 다른 지피유를 살 가능성이 커집니다. 이 언뜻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엔비디아가 자신의 제품이 덜 팔리게 만들었으니 말이죠. 문제는 엔비디아 입장에서 고객이 암호화폐 채굴업자만 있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. 게임 이용자 등 더 많은 고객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지피유가 없다고 원성이 자자하다 보니 일종의 고유책을 내놓은 셈입니다. 이 그만큼 지피유 품귀가 심각하다는 뜻이기도 한데요. 엔비디아로서는 암호화폐 강풍으로 주요 고객인 게임 이용자를 잃을 위기에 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픽카드 가격도 최근 개당 이백만 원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. 그래픽카드 대란은 지난해 하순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엔비디아 입장에서 보면 채굴업자의 지피유 수요가 너무 많아져도 부담이 큽니다. 이들의 물량 싹쓸이로 일반 소비자들이 지피유를 구하기 어려워집니다. 이 가뜩이나 에이엠디가 치고 올라오고 있는 판인데 그 자신의 고객이 에이엠디 라데온 제품으로 갈아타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또 채굴업자의 싹쓸이로 지피유 품귀가 심해져서 신제품 지피유 가격이 너무 올라버리게 되면 결국 소비자들은 가격이 싼 중고 제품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. 기업 입장에서는 신제품을 내놔도 반응이 이전보다 이전만큼 좋지 않으니 답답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. 만약 암호화폐 가격이 폭락할 경우 채굴업자 수요가 썰물처럼 빠지게 되고 이 달라진 소비 패턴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. 이 파운드리 관점에서 봐도 채굴용 볼륨이 너무 커지면 지피유 업체의 부담이 커지는데요. 이 파운드리 생산 라인 중 지피유에 할당된 공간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엔비디아 같은 경우 채굴 전용 지피유를 내놨지만 인기가 생각보다 좋지 않은데요. 이 제품의 경우 채굴용으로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지피유로 전환이 어렵습니다. 암호화폐 인기가 사라지게 되면 이 중고로 지피유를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채굴업자들이 일반 지피유를 더 선호하는 상황입니다. 이 한정된 파운드리 생산 라인에서 나오는 지피유 중 채굴 쪽으로 휩쓸려 가는 비중이 커지게 되면 결국 게이머용 지피유 등 소비자용에 그 할당되는 지피유는 줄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같이 파운드리가 호황일 때는 아, 추가적으로 라인을 배정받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엔비디아도 채굴 성능을 낮추는 극단적인 대책을 내놓은 것입니다. 이 암호화폐로 인한 시장 변화는 한마디로 요지경에 가깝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얼마 전에는 암호화폐 채굴 때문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, 노트북, 태블릿 등에 내장되는 에스에스디의 부족 현상이 심화될 수 있다는 소식이 나기도 했습니다.
GPU 기반으로 채굴하는 것이 아니라 유휴 하드 디스크 기반으로 이 파밍하는 용어를 쓰는데요. 채굴이 아니라 파밍하는 그 치아로 불리는 암호화폐가 등장한 탓입니다. 이미 아시아 시장 위주로 에이치디디와 에스디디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. 암호화폐로 인한 반도체 시장 변화 양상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